일로 와. 다 모여.
와, 와, 팔 길다.
팔 길지.
짱 길다.
아니, 아버지 일로 오세요. 아버지.
얼마 만에 모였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2년 안 됐나, 2년.
진짜 이걸 드디어 하네.
그러니까 날 좋을 때 선선할 때 하지.
와.
같이 겨울 때 해가지고.
아니, 네가 장기휴방했잖아.
장교박 한 달밖에 더 했나?
네가 아니, 그 전에 우리 마크에 중독돼 있었을 텐데 어떻게 해, 그러면.
그 전에 했으면
우리가 마크하고 있었을 텐데.
마크 끝나자마자
아니, 마크의 중독이 아니에요. 마크를 폐인처럼 했어.
그래, 마크를.
날씨 좋을 때 해야지. 추운 날 해가지고. 어?
아, 근데 요즘에 이 새끼 보면서 느끼는 건데 진짜 뒷방 욕쟁이 할아버지가 됐던데.
아니 저 뭐고 붕어빵이나 먹으러 가자.
진짜 할아버지네.
아니, 일단
약간. 아니, 나는 오늘 저 이분 차 타고 오시는데, 아니, 애플 회장인 줄 알았어요. 진짜로.
그래, 뭐, 와, 이 새끼는 뭐 벤틀리에다가 집도 짓고, 이 새끼 진짜 현실 마크를 하고 앉아있네.
와, 벤틀리가. 와. 나 다음 주부터 배그 하려고, 나도.
그니까
근데 여러분들 진짜
나도 통화구로 오디션 할래. 나도. <laughs>
여기가 여러분들 어디냐면 태안이에요. 태안.
너무 멀어, 너무. 아, 씨.
충청남도까지 왔어. 아프리카 쪽에서 지원을 해줬어요. 그러니까 저희 3명 간다고 하니까 나 너무 감사하게도 모든 걸 다 지원해줘가지고 일단 캠핑카부터 시작해서 그냥 싹 다 지원을 해줬어.
오, 아니, 그러면 카드 좀 한도가 있나요?
그래서 맞아요. 그리고 여기 그 뭐야, 회사 카드를 주셨어요.
뭐하냐 근데?
어?
뭐하냐? 마음대로 써도 돼?
진짜 피겨 사도 되나? 오늘 뒤졌어, 아프리카. 아프리카 뒤졌어.
가서 맥주를 존나 처먹어.
그래.
그라가스 마냥. 붕어빵 저기 그 뭐야, 현금 있어요?
아, 나는 오늘 카드를 안 가져왔는데.
아, 나 지갑을 안 들고 왔는데.
아, 저 현금 없는데.
아니, 저는 오늘 뭐 그 들고 오지 말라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나도 아무것도 들고 왔는데.
아니 왜냐면 붕어빵 현금이 있어야 돼요.
아, 계좌이체 제가 방법을 몰라서 제가.
아, 근데 가서 카드 되냐고 물어보고 안 되면
카드 안 돼. 붕어빵 카드 안 된다 카드.
카드 안 되는 데가 어딨노?
아니 붕어빵 카드 좀 그래, 안 될걸. 운영자님한테 그 돈 좀 달라 그러지. 아, 여기 있네. 내 매니저가 있네.
있네, 있네.
성태 형이 그 두 배로 줄기다. 아, 두 배로 줄기다 성태 형.
야, 근데 오늘 요즘 10,000원이면 붕어빵 많이 못 살걸?
아니, 야, 붕어빵 비싸. 2만 원 받아야 돼.
그래, 비싸졌어.
아니, 비싸다니까.
아씨, 뭔 2만 아니라니까.
아니, 진짜 붕어빵 하나에 존나 비싸다니까 요새.
이건 뭐 30개 처먹을 게가 무슨 2만 원을 달래.
아, 그래, 이 정도면 괜찮네.
사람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예전에보단 비싸긴 한데 그 정도는 아니야.
그래, 많이 비싸졌어.
그래. 아니, 옛날에 우리 생각해보면 김밥 천국 가서 김밥 한 줄에 1,000원이었다니까.
1,000원이었지.
1,000원, 1,500원.
1,000원이었지.
라면도 1,500원인가 그랬어.
어?
지금은 얼마고?
지금 한 3, 4,000원 하지 않나?
그런 거 같아.
이야, 미쳤다 미쳤다. 지금 붕어빵 안 돼요?
안 된단다 지금.
아, 진짜요?
아, 아니야, 괜찮습니다. 아니야, 재료를 다 떨어져가지고.
그러니까 아, 진짜로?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먹을래? 팥 먹을래? 슈크림 먹을래?
아, 팥 줘봐라.
나 슈크림.
형은 슈크림.
어?
근데 어떻게 구분하지, 그걸?
이 안에 보면 딱 나오잖아.
안에 보면 나오지.
아.
팥.
아, 이거, 와, 바로 뜨시네.
형 이거
와, 지기네, 와.
오, thank you, thank you. 꼬리부터 먹어야지, 이거.
아, 뜨거워.
그래, 이거지. 아니, 난 이게 제일 재밌어.
그때 해설 프레이님이었잖아요. 비 왔었는데 비가 이제 그치고 나서
어.
봉준이는 뭐?
저는 이번에는 좀 슈크림으로 한번 가볼게요. 예.
슈크림으로.
아우, 많이 넣으셨네. 아유.
아, 네, 죄송한데.
예.
제가 삼붕어빵을 3슈크림을 해가지고 슈크림이 없네.
아유.
아니 저희보다 더 돼지신 것 같아요 진짜. 왜 그러세요 진짜. 쥐새끼처럼 붕어빵 3개 쳐 드셨어요?
아니, 내가 아까 준다 하니까 뜨겁다 안 먹는다
예?
아, 그러니까 살찌지.
했잖아.
아, 나 진짜 왜 저러시는 거야 진짜로.
밥 드세요. 아, 밥 드세요. 밥 드세요.
팥 하나 좀 있나 혹시?
아니 애들 줘요.
빠졌어요.
어? 아니, 왜 줘요? 아니, 왜 줘? 아니, 어차피 사 먹을 거잖아.
근데 아 그래요?
아, 그래도 이거.
팥 하나만 주세요. 예. 애들 줄 필요가 없겠다 이거.
어.
이거.
아, 근데 죄송한데 마지막 남은 게 이게 슈크림인데 제가 아껴놓은
예. 예.
아, 잠깐. 숨이 6개였네.
아, 슈크림 있었었네.
잠깐만.
이 새끼 진짜 미친놈이네 진짜.
6사로 갔네. 6사로 갔네.
제가 아껴놓은 건데.
뭘 아껴놓은 거야.
아, 빨리.
빨리 가져와. 아, 슈크림 없다고 해가지고 판만 먹었네 씨. 자, 이거 반으로. 아니 뭐죠 방금? 예? 아니 씨.
아, 맛있다.
아니. 아, 근데 형들인데 4개 4개 처먹고 2개 처먹었네.
와.
와, 나 진짜 이거 4-4-2로 갔네 그냥.
아, 쟤네 442로 갔네.
아, 나
442로 갔네.
슈크림 진짜 아껴놓은 건데.
진짜 씨.
아.
아, 나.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1박 2일 동안. 아, 그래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요?
와. 아니, 춥지도 않아.
예. 밥 먹을 때 이거 해주실 거. 예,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채팅으로 이렇게 다
어.
와.
해주셨어. 예, 세팅 다 해돼가지고. 예, 1박 2일 진짜 캠핑장이에요. 1박 2일 캠핑장.
잠깐만.
예.
침대가 하나밖에 없는데?
아니, 야외 취침은 어디서 하노?
야외 취침은 여기 있잖아요.
예?
예?
와, 이거 너무 빡센데?
안 돼, 안 돼.
아이, 돼요. 예.
어?
야외 취침 걸고 게임 존나 재밌겠다. 진짜 개찐텐으로 나오겠다.
할 거예요. 예, 예, 또 준비해 주셨더라고.
진짜.
예, 그래가지고 내기 해야 되니까 또 야외 취침은. 예.
게스트랑 같이?
예? 상호도요?
게스트도 해야지.
아, 상호.
상호해야지. 상호.
아, 상호 해야지.
<laughs>
상호해야지.
<clears throat> 상호 해야지.
어.
여기 이제 또 이렇게 설치해가지고.
상호는 해야지.
아, 상호는 해야지.
예, 예.
어.
잠시만요. 오, 이렇게 돼 있어? 야, 야.
야, 안에 기가 막히네.
아니 여기 TV도 있어? 이게 뭐야?
여기 나네. 여기 나네.
그리고 여기 화장실 있어요.
진짜로?
예, 화장실 있어요.
야, 그리고 에어컨도 있어, 에어컨.
에어컨도 있네.
예, 여기 화장실이 있어요, 이렇게.
와.
예.
아니, 그리고 지금 카메라 설치돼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네, 카메라 다 설치돼 있어가지고.
전자레인지랑 다 있네.
예. 여기 그냥 이제 전자레인지랑 냉장고도 다 있고.
김봉준 말 한마디에 이 정도로 준비해.
이거 어때요, 이거? 예, 괜찮죠?
와.
예, 그래가지고 야무지게 해서,
와.
지리네.
예.
와, 근데 진짜 이거 좋다, 이거.
괜찮죠?
어.
예. 아니 그러면은 저기
오케이.
여기 해수욕장 한번 갔다 오죠. 여기 바로 앞에 해수욕장 있어요.
어?
예? 아, 뭐 움직이기가 그렇게 싫으세요?
아니 게스트들 이제 장 봐야지.
야, 아니 스태프분들도 많으시고, 아유 고생하십니다 진짜. 예, 감사합니다 진짜로.
아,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프리카 짱.
와, 정말.
야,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우리 요리사들
예. 우리 <laughs> 야, 여기 먼 길까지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아니랑, 예, 그리고 예, 우리 또 수피가 이렇게 또 찾아왔습니다. 예.
형님 요리 잘하세요?
요리 실력이 어떻게 돼?
저는 못하죠.
아, 아니야.
간신히 끓입니다.
아, 그래.
아니, 이 둘보다 훨씬 잘해요.
아.
오,
아니 어차피 존나 못해.
이 둘은 사람이 아니에요.
아니, 그리고 여기 왔으니까 저 앞에 바로 해수욕장에 뭐 바다가 있어요.
나 한번 구경 가자.
걸어서 갈 수 있으니까.
지금 가나요?
아니 오늘 이쁘네.
진짜요?
갑시다. 예, 저기 앞에 바로 걸어서 갈 수 있거든요.
와, 파도.
보세요. 이거 한번 밀어보세요. 예. 제가 밀까요?
같이 갑시다.
예.
여기 햇빛.
들어가봐 슬리퍼.
아니 저희는 안 돼요. 털시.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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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와봐.
들어가봐.
와봐. 아, 괜찮아.
아, 이 정도 굽 높으면 개하나.
아.
굽 높으면 개하나. 들어가.
아, 이거 스웨이드란 말이에요. 와, 나 멧돼지가 쫓아오더라고요. 아, 진짜.
아, 근데 나 바다 진짜 오랜만이다.
와.
우리 사진 찍자.
예?
뭐라 하노 또. 놀러 왔나?
놀러 왔죠.
마!
저희 놀러 온 거 아니에요?
방송하러 왔잖아.
야, 잠깐만. 가발이야? 성태야.
일로 와. 다 모여.
와, 와, 팔 길다.
팔 길지.
짱 길다.
아니, 아버지 일로 오세요. 아버지. 와! 아, 일단 바지락 칼국수 해 먹어야 되니까.
바지락 칼국수.
면도 뽑아야 돼요.
아니 면은 해 있는 거 사고. 아니 왜 뭘 알아?
아, 잘해요. 나 면도 뽑아서 해먹는 사람이야.
뭘 면을 뽑아서 해먹어.
<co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네.
세상 오빠.
근데 네이버 보고 하면 또 금방 해.
그래.
네이버랑 유튜브 요즘 다 나와 있어.
그래 수피야.
수피야.
할 수 있지?
야.
걱정하지 마세요. 저 재능이 있어요, 요리.
아, 진짜요?
요리 한 번도 안 해봤다고. 근데 출발. 출발.
아, 근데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먼 데를 태안까지.
네, 그러니까요.
예?
택시를 타고 왔단다.
그래,
어?
택시비가 말이 안 된다니까.
얼마 나왔어요?
야, 너희
30만 원 나왔을 것 같은데.
아니 왜 택시를 타고 와?
어떻게 와요? 그럼 어떻게 해요? 저 면허도 없는데.
택시비 얼마나 하는데?
저 20만 원.
아니 진짜로?
아니 나는 그래서 뭐지? 원래 이렇게 그냥 20만 원 내고 가는 게 맞나? 이러면서 왔다니까 그냥.
와, 야, 너무 고마운데?
와, 너무 빡센데?
괜찮아, 다 잘 벌어요.
그래요.
<laughs> 택시기사님 진짜 완전 엄청 좋아하셨겠다.
아, 콧노래를 부르신다니까 운전하면서.
그니까니. 아, 근데 너무 고맙다, 얘들아.
아, 중간에 쉬하다 갔어.
와.
아주 행복하시는 거예요.
아, 휴게소 들렸다가.
세 명, 저희가 세 분 행복하게 해드렸어요, 오늘.
와. 아, 근데 진짜 고맙다.
예, 그럼요.
아. 카트. 응.
아까 안에 있다, 안에.
아니야, 여기 있어.
그러니까. 이거 무조건 있어야 돼.
응.
이거 필요 없고.
형님 몇 개 들었는데, 형?
뭔데?
이거 세 개가.
세 개, 세 개.
응.
이거 법카니까 두 개 더.
아,
<laughs> 뭐 우리도 아니니까. 그 박사님 넣으세요.
윷놀이도 하나 오늘? 안 하지?
<laughs> 윷놀이는 안 해, 윷놀이. 아, 이 귤 까먹어야 돼. 맞잖아요, 이거는. 응.
저녁에 먹을 거.
어.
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성태 약간 바나나 맛 좋아하나 보네.
나 우유 좋아해.
아니, 영감탱. 그 저기 그 뭐야. 목살이랑 삼겹살이랑 해가지고
좋다.
반반 해야지.
반반 해야겠죠?
그렇지.
이 정도면 되겠죠? 5명이면?
나
네, 이 정도면 괜찮겠죠?
좋지, 좋지.
충분해, 충분해.
그치, 그치, 그치. 소고기가.
아, 소고기는 제가 많은 그걸 가봤는데 소고기는 맛이 없어요.
근데 캠핑은 형 소는 맛없어.
아, 그래?
네.
오케이, 오케이. 김홍주 씨, 이걸 사야지.
아, 너무 좋다. 아니, 난 요즘 이게 맛있던데, 신라면 블랙.
좋아, 좋아, 좋아.
이거 괜찮죠? 아, 이거 맛있어요.
좋아, 좋아, 좋아.
아니, 박사님! 영감탱.
아니, 뭐야?
좆됐다. 야, 좆됐다. 진짜 술 챌린지 하려는가 보다.
지금 아유, 먹어야지. 너 저녁에 또.
몇 공기 드세요, 다들?
어?
아마 제가 한 4공기, 성태 5공기, 김봉준 16공기.
그 정도면 먹지. 햇반 하나 해. 아침에 콘프라이트.
안 봐요, 콘프라이트. 콘프라이트 2 플러스 1 하나 가져가야겠다. 오레오 오즈랑 미치겠다, 진짜. 자.
이건 왜 사?
아, 근데 이게 빠질 수 없는데, 이거. 아, 이거 초파, 이거 진짜 초파는 해야 되는데. 인정하시죠, 여러분들? 이거 하나만 하자. 너무 안 비싸게. 초파 하나는 해야지.
예?
발렌타인이요? 아, 알겠습니다. 아, 이거.
오, 뭐야? 발렌타인 17년산인데?
아, 근데 너무 비싼데, 이건 너무 비싼데. 야, 봉준아, 왜 그래? 야, 봉준아. 야, 좀 찍고 있어, 임마. 야, 봉준아. 아우, 씨. 하지 말라고, 임마. 아우.
박스 없나요? 아, 그래요? 예.
아, 이거 혹시, 이거 마스터 이만 좀 빼도 될까요? 예, 죄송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저 누가 샀는데?
저 내가 샀는데.
계산부터 하겠습니다. 50만 원이 나왔네.
그게 뭐야?
아니 뭔데? 누가 샀는데?
이거 봉준이가 샀어, 아까.
어?
내가 샀다는데?
발렌타인?
이거 뺄까, 그럼? 이거 뺄까?
아니야, 사. 왜? 괜찮아.
같은 거 여기다 끓이는 거야.
칼국수 여다 하면 되네.
오, 좋다.
버너도 있어가지고.
그럼 이것도 씻어와야 돼.
아, 그 아저씨 그 앞에 그 카메라 다 등으로 가리고 그러면 어쩝니까?
아, 저기 안에서?
버퍼 있는 사람들은 여러분들 재정하면 버퍼 없어요.
야, 이거 네가 전문가잖아.
아니, 해.
아니야, 이거 해.
너 통신병이었잖아.
아니, 해. 아니, 통신병이랑 이거랑 뭔 상관이야.
통신병이었잖아.
빨리 해.
야, 오세블리 좀 해봐, 빨리. 빨리 해봐.
너 3박 2일 많이 갔다 왔잖아.
아, 선박이 했잖아.
빨리 해봐, 빨리 해봐.
이거는 벗겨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야야야야야야!
야야, 제대로 해.
통한다!
그 꼬마비.
통한다! 분리야!
그
그냥 꼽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야, 하지마, 하지마. 야,
야야야!
야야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 말라고, 하지마. 가스 샌다고.
아니, 돌려라고.
야, 하지 말라고. 야, 하지마, 하지 말라고.
돌려, 위에 돌려봐. 됐어, 나와.
됐어, 됐어, 됐어.
나와.
됐네, 됐네, 됐네.
줘.
줘.
나 내 신발 신고 받아줄게.
됐네.
나와.
됐어, 가.
됐네.
일하러 가.
뭐 하는 사람이야 도대체?
좋네.
아, 뭐야.
오, 야, 그래. 야, 잘한다, 분리.
이거는 나도.
아, 아니야. 뭐하냐. 손 조심해라.
분리 봐라, 분리. 어?
분리가 잘하네.
시집 가도 되겠다.
그러니까.
아가.
어? 아, 근데 너무 너희들 때문에 너무 진짜 힐링하고 있어.
아, 진짜 고마워.
고마워. 원래 이 컨텐츠거든.
아, 진짜 고마워. 아, 진짜.
진짜 힐링하시는 것 같아요.
나 지금 우리 너무 힐링하고 있어,
진짜. 너희 때문에.
우리 게스트들 위한 게 아니라 저희 힐링.
우리 힐링이거든.
예.
우리 힐링 컨텐츠거든.
네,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죄송한데 빠르게 좀 부탁드릴게요. 좀만 속도를.
우리 힐링 컨텐츠야.
네.
너 이런 건 처음이지?
카메라 등지면 안 된다니까.
야, 수피야.
예?
너 시집 가도 되겠다.
그럼요.
어, 시집가.
시집 가요?
어, 시집가, 시집가. 어.
저 시집 갈 나이 아니에요.
잘한다, 잘한다.
아직.
진짜로.
야, 나 어리다.
와, 수피 몇 살이고?
나이가 어떻게
00년생.
얘 20몇 살이고.
저 00년생 24살.
도와줘볼까? 왜냐면 너무 안 도와주면 또 이미지가.
아니 근데 나도 이게
아니야, 뭐 도와줄까?
쪽지가 이런 걸로 많이 와서.
그래?
뭐 줄까?
야, 뭐 저 괜찮아?
다 했어요, 오빠.
아, 그래, 나도 도와줄게.
그러니까 막 던지지 말아주세요. 다 했어요.
도와줄게,
다 했어요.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다 했어요.
뭐
더 넣.
더 넣어?
아, 너무 그래?
아니 근데
알아서 해.
근데 이거 넘칠 것 같아.
아니야.
그래.
너무 넘친다.
저게 입을 벌리고 해야 되지 않나?
아니, 그러니까
저절로 벌려지는 거죠, 박사님.
아, 그래?
아, 박사님 왜 이렇게 멍청하세요? 야, 아는 게 메뉴밖에 없어요.
근데 왜 박사예요?
예?
왜 박사예요?
더 넣을까?
맨 박사.
아, 이 정도면
나 메뉴 박사잖아.
메뉴 박사.
주면 안 돼.
주면 안 돼?
주면 안 되지.
와,
줬는데 따라오면 어떡해?
야, 몰라, 나 몰라.
야, 아, 진짜.
뭐해? 야, 뭐해?
너 이제 면 넣어. 면 넣어야 돼.
아, 그냥 좀 봐.
아니, 뭐해?
아니, 뭐가.
아니, 잠깐만, 몇 인분인데, 이거.
하는 쪽이 없는데?
여기 좀 있어도 되냐고 따뜻. 밀가루 털어. 그래.
이맛이 손 씻었어요?
야, 뭐해 얘?
야.
야, 그렇게 한 거 맞아?
아니, 나한테 다 떨어지잖아.
미안해요.
동막골이야, 뭐야.
엄마걸.
뭐해?
조심해, 조심해. 그렇게 넣으면 되는 거야?
어.
그래?
맞아.
오, 맛있겠다.
다시 내가 들어줄게.
너 여기 앉으라는데?
이게 칼칼한 거다. 이게 칼칼한 거.
자.
칼칼한 거다, 칼칼한 거.
이게 칼칼한 거야. 칼칼한 거.
야, 잘 먹겠습니다.
아, 고마워, 진짜로.
진짜 너무 고맙다.
맛있어요. 왜 그래요?
이거 넣으면. 아, 싱거울 수도 있어. 내가 좀 싱겁게
오, 맛있다.
맛있어?
어, 맛있어.
제대로 했다.
아, 싱거우면 간장 넣어요, 간장.
오, 맛있는데?
아, 너무 맛있다. 진짜 인정.
아니, 성색 좀 많이 없는데?
어? 아니, 나 이제 먹었어.
진짜?
맛있어?
어?
왜 그러세요?
수피 건 맛없어? 어, 나 이만희 거 맛있는데?
맛이.
제가 먹어볼게요. 억간지 아닌지 제가
아, 난 진짜 맛있어. 난 진짜.
어, 나 이만희 거 맛있는데?
그 안에 거 좀 살짝 줘볼래?
오빠.
아니, 이게 맛이 다를 수가 있잖아. 그냥 먹어보는 그러니까 먹어보는 거야.
똑같아요. 저희도 먹어봤어요.
바로 맛있다가 나와야 되는데 저거는 맛이 다른가?
아니, 다 똑같은
아, 근데 맛있어. 맛있는데 맞지, 뭔가 살짝.
아니, 좀 짠데요?
그래, 수피야.
왜?
근데 저 제가 간 안 했어요.
국이 짜.
저 진짜 제가 간 안 했어요, 진짜로.
아니, 그럼 나도 잠깐 저거 한번 먹어봐.
수피 거?
아니 그거 말고.
수피 거 먹어봐.
아, 근데 수피 거 맛있어, 형.
수피 거 먹어봐.
아니.
아니, 형, 수피 거 맛있어.
아, 내가 수피 거 먹어볼게.
아, 진짜로?
어.
오케이.
수피 형은 또 거의 초면인데 좀 먹어봐봐. 맛있어.
먹어봐.
맛있게 먹으니까 기분 좋긴 하네.
야, 이만희 거 우리 벌써 다 먹었어.
왜?
수피 거는 맛있어.
아니야, 많이 먹어. 내가 한번 먹어볼게.
야, 이거는 약간 좀 칼칼하겠네, 맞지?
근데 제 거가 칼칼한 게 아닌데?
어?
제 거는 칼칼하지 않은데?
국물?
어.
아니 언니 거가 칼칼하지.
에이! 야, 니 거 진짜 맛없다.
왜?
아니에요.
뭘 아니에요, 야, 진짜 맛없다.
아니, 그런데
맛있다.
와, 근데 저 형한테 저렇게 먹고 있는 거가.
<laughs> 저거 우리 거야.
아,
아니, 그래도 면이 맛있을 수 있잖아.
아니, 국물은,
그래, 수피니까 이게 면이.
와, 수피 거 맛있는데 와, 또 방송을 하노. 어? 한마디 해라. 어?
근데 저도 아니 언니 거 좀 먹어보자.
<laughs>
<laughs> 줄까?
아.
고세블리 거 먹어봐.
먹어볼게.
야, 근데 잠깐만.
여러분, 조개도 드세요. 조개 맛있어요.
이만희님 거랑 수피님 거 바뀐 거라던데.
아.
어?
어?
아니, 어쩐지 여기 청양고추가 너무 많더라.
그렇긴 해. 맞아.
마, 니 와 바꿔치기 하노.
그래, 내 거야?
나도 수피 거 이거야.
내가 잘한 거잖아.
수피 요리한 거 와 바꿔치기 하냐고.
난 몰랐지.
아니, 근데 언니 맛있어. 먹을만해.
아, 그런 거야.
맞네.
나 이게 수피 거야?
그런가 봐요.
그래, 수피 건가 보다.
아, 그래?
응.
아, 그럼 네가 제일 <laughs> 잘했네.
맛있다, 근데.
나 수피 억까당하고 있었네.
어.
근데 다 비슷해. 맛있어.
맞아.
아, 야, 저건 맛없어. <laughs> 진짜 맛없어. 요 앞에 펜션에서 자고 아침에 다시 와. 그럼 되잖아.
아니, 이걸 왜 찍어요? 찍으세요!
즐긴다. 일찍은 와 이라노 니? 어?
에?
독감 아이가?
아니에요.
좀 멀리 앉아라.
아니에요. 진짜.
야, 이거 한 개 넣어볼까? 오로라?
진짜, 진짜들은 좋아.
이게 뭐야? 버텨.
하나 넣어봐요.
이거.
뭔데 그거?
이거 넣으면은 오로라 나온다니까?
넣으면은 색깔 있어?
진짜?
이거 할 줄 아나?
아니요? 넣어봤어.
아, 그냥 넣으면 되지 뭘 할 줄 알아.
아니, 이거 통째로 넣나?
아, 그냥 통째로 던지면 돼요. 통째로 던지면 돼요.
이거
그냥 이대로 그냥?
통째로 던지면 돼요, 그냥.
뜯는 거 있는데?
어? 진짜?
아, 뜯는 게 있는데?
아, 통째로 던지면 된다고.
아, 맞아?
아, 맞다고요. 아.
<laughs> 너무 무서워하시는 거 아니에요?
오, 터지는 거 아니야?
이거 뭔가, 뭔데?
이거 알아면, 이렇게 시간 지나면 알아서 가루가 이렇게 돼.
터지는 거 아니냐고.
더 진다고요.
우와, 뭐야?
이쁘지?
우와, 색깔 달라진다.
멋있지?
좀 시간 지나야 돼. 저 봉지가 타면서 가루가 나와야 돼요.
오, 이쁘긴 하네.
뭐 실제로 봐야 되네.
저녁 되면은 더 잘 보일걸?
실제로. 그러니까 이게 방송에 잘 안 잡히네, 색깔이.
아, 근데 그 정도인가 싶기도 해. 그냥 내가 이거 돈 주고 왜 산, 그러니까 내 돈이었으면 절대 안 샀을 것 같아. 어. 만약에 여자친구랑 캠핑 왔는데 캠핑 와서 이거 했다? 여자친구가? 아,
지금 봐봐, 지금 봐봐.
헐, 예쁘다.
어, 야, 불에 붙인 네 모습 이쁘다.
아니, 원래 살이 좀 빠졌네.
아, 그지?
오,
우리도 오자마자 그 얘기했어.
살 많이 빠졌네.
그래서 살이 와 이리 많이 쪘네, 당신.
행복하니까.
아가야. 가.
아, 6시밖에 안 됐어.
그러네요. 네, 재밌었습니다.
6시밖에 안 됐어.
아, 고맙습니다.
예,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우 추워서 지금 안면이 굳었습니다. 말을 잘 못하겠어요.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재밌었어요.
아, 고생했다, 진짜.
고생했어. 택시 다 같이 타고 가.
아니, 존나 어이없는 게 뭔지 알아?
왜요?
캠핑을 한대. 그래, 캠핑인데 캠핑카 옆에 두고 밖에 나가서 아예 밖에 나가서
뻥했어, 뻥했어.
캠핑도 들어가 보지도 못했어.
들어가서 손에 물만 묻혔어.
죄송해요.
와, 근데 휴대폰으로 찍히는 거 우리 감성 봐봐.
와, 뭐냐 이거?
뭐야, 이거?
와, 이거 진짜 이게 뭐 공중파 같아.
아, 이건 TV인데, 이건 TV인데?
진짜로. 아니, 누가 차를 문을 안 닫고 탔어?
아, 오세블리!
아니, 누가?
아니, 뭐해?
야! 네 차문 열고 왔지? 차문 열고 왔잖아!
아닌데요. 마지막 내린 사람 저 아닌데요.
너야!
차문을 왜 열고 나와? 괜찮아, 잘했다. 아니, 내 차.
이게 아니 운전자님 차를 못 써요. 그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이게 차가 이거밖에 없어.
와. 야, 근데 번호판 찍혀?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대요, 여러분들.
아니 근데 이게.
근데 이거 짭 아니야? B가 거꾸로 돼 있는데? 아, 바퀴 굴러가구나.
외부 봐봐.
와! 아니, 그거 이거 유튜브에서 여자가 그러잖아. 벤틀리.
어, 맞아.